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여권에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정계 입문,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의 신당 창당 여부로 정치 지형이 크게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진보정당의 총선 연합 추진에도 거대 양당 체제를 뒤흔들 변수가 될 수 있는데요. 민주당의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비명의 선두에 선 이상민 의원은 최근 탈당을 기정사실화해 국민의힘도 선택지에 포함된다고 선언했습니다. 또한 19일 조응천, 이원욱 의원 등 4명은 상식과 원칙이라는 비명계 모임을 출범시키고 당이 이재명 사당에 탈피하지 않을 경우 결단을 시사했습니다. 이들은 뜻을 같이 하는 의원들은 40에서 50명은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언급하면서 총선 불출마를 강력히 요구하며 새 결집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도 윤핵관과 영남권 다선 의원들의 선택에 따라 당내 권력 지도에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친윤 의원들은 지역구 이동에 반발하고 영남권 다선 의원들도 인요한 혁신위의 희생 요구에 묵묵부답하고 있지만 연말까지는 입장을 정리해야 합니다. 영남권 다선들이 반발할 경우 선택지는 무소속이어서 여권 내 균열도 예상되는데요. 윤석열 정부의 상징과 같은 한동훈 장관의 총선 출마도 연말 정국의 블랙홀 역할을 하면서 모든 이슈를 빨아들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한 장관의 국힘 등장은 당 지도부의 역할 재편의 기폭제가 될 전망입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최고의 혁신은 한동훈 영입이라며 한 장관이 총선 출마를 발표하는 순간 모든 이슈는 국민의힘에 집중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당 창당에 대해서는 여야를 막론하고 찻잔 속의 태풍에 그칠 것이라는 분석이 분분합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여권 상황을 살피면서 신당 창당의 걸음을 내딛고 있고 이미 판을 벌인 금태섭과 양향자 전 현직 국회의원이 신당의 외연 확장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신당이 공식 출범할 때 구심점과 참여 인물의 범위 등은 파괴력의 정도를 가늠할 잣대가 될 전망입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